뭐 하면 할수록 점점 강해진다는 느낌이 들어오면 돼. 그죠? 아, 천천히 해도 상관없습니다. 천천히. 자, 양수 A와 2 이상의 정수 N에 대해서 RAN을 다음과 같이 정의했으니까 출제자가 정의한 요 약속을 꼭 지켜야 돼. 수학은 위치와 형태니까 RAN인데 이게 어떻게 된 거냐면은 n제곱근 A라고. 아, 그래. 따라서 자, R로 표현된 요 n이라고 하는 놈이요, 여기에 있지요. n제곱근. 앞에 나타나는 A는요, 세모로 할까? 세모, 노란색 세모는 얘는요, 여기에 있잖아. 이 위치 그대로 깔아주면은요, RAN이 어떤 숫자인지 우리가 알 수 있게 되는 거지, 그치? 그래서 다음 중 옳은 것만 골라라. 기역부터 갑니다. 기역. 기역. R24, R 루트 2, R24 하고요. R 루트 2가 같냐? 이렇게 물었어요. 그쵸? 이 두 개가 같냐? 이렇게 물었어. 갈까? 얘는요, 형태 그대로 어떻게 해요? 얘가 요게 n제곱근 2 이렇게 써. 4제곱근 2 형태 그대로 얘는 좌변은 이거야, 이거. 그쵸? 얘가 여기, 얘가 여기. 얘도 마찬가지로 얘가 여기 2제곱근 루트 이렇게 되는 거죠. 그쵸? 요 놈이 여기, 요 놈이 여기. 위치 형태. 그쵸? 요 놈이 여기, 요 놈이 여기. 그것만 맞춰주면 되는 거예요. 그쵸? 이게 같냐고 물은 겁니다. 확인해 주러 갈까? 2의 4분의 1승이 좌변이에요. 얘는요, 2의 4승 루트니까 이건 2의 2분의 1승이거든. 2가 어디로 깔려? 분모로 깔려. 따라서 2의 4분의 1승 똑같잖아? 같나요? 따라서 끝, 끝, 끝. 기역은 옳아요. 하시겠죠? 자, 니은. 니은은요, 니은은 R, A3, A3, A3. R, A3에다가 또 곱하기 R, A3에다가 또 곱하기 R, A3. 이걸 세 번 반복했어요. 그쵸? 이런 숫자를 세 번 곱한 것이 R3A, 3과 같냐? 이거랑 같냐고 물었습니다. 그쵸? 자, 이거 먼저 정리해볼까? RA3 얘는요, 얘가 어디로 얘가? 여기 3 세제곱근 요게 A. 그러니까 요런 숫자는요, 지금 세제곱근 A예요. 똑같잖아? 그러니까 세제곱근 A를 몇 번 곱한 거야? 이렇게? 세 번 곱한 게 좌변입니다. 자, 우변은요, 세제곱근 한 다음에 이 자리에 누가 들어가? 3A가 들어간다. 왜? 그렇게 출제자가 정해놨잖아. 이게 성립하냐 묻고 있는 거예요. 계산해주면 되겠죠. 얘는요, 사실은 A의 3분의 1승, A의 3분의 1승, A의 3분의 1승, A의 3분의 1승인데 곱하기니까요, 지수끼리 뭐랑 같아요? 덧셈과 같겠다. 즉, 좌변은 얼마 나오냐? 이건요, A의 3분의 3승 A 나와요. 우변은요, 얘는요, 깔아주면은 세제곱근 3하고, 뭐야 이거? <laughs> 이건 절대로 A가 될 수 없죠. 그쵸? 요 놈은 어떻게 정리해야 될까 이거? 하여튼 이건 지금 요 놈이 더 정리가 안 되는데. 하여튼 이런 놈이야. F를 써줘봤자. 얘랑 얘랑 같다는 보장은 있지 않잖아. 그쵸? 어? 같을 수가 없죠. 같을 때도 있겠지만 일반적으로 같을 수가 없습니다. 그쵸? 세제곱근 3에다가 이게, 그쵸? 따라서 니은은 항상 옳다고 말할 수가 없다. 됐어요? 땡. 자, 디귿 갑니다. R, R, A, N, N, R, A, N. 얘는 틀렸고, 얘는 여기다 풀게. 자, 디귿. <clears throat> 디귿은요, R 안에 또다시 R로 정리됐어. R, 그 다음에 뭡니까? AN, N. 그죠? 이렇게, 그치? 니들 헷갈리게 하려고. RAEN이요. 그쵸? 이거 뭐, 장난치고 있는 거죠. 그쵸? 최대한 애를 썼는데, 그쵸? 장난치고 있어서. 한번 확인해보자. 일단, 요 놈이 뭔지 알아야 되겠어요. 그쵸? 요 놈 뭔지 알잖아. 요거는요, n제곱근 얼마입니까? A죠. 그쵸? 얘가 뭐라고? 이거라고. 그쵸? 그러니까, 다시 한번 써볼게. R, n제곱근 A, n. 이것이 R, A, E, N과 같냐? 이걸 묻고 있는 겁니다. 그쵸? 됐죠? 그러니까 요것만 이렇게 샥 일단 바꿔놓고 보면 다시 한번 써볼게. 이제 이 좌변은 n이 여기 있으니까 n제곱근 한 다음에 이 자리에 뭐가 들어가? 이 자리에 얘가 들어가면 되는 거야. n제곱근에 이렇게 들어가면 되는 거지. 요 놈이 곧 요 놈인 거지. 얘같이 m 같다. 자, 얘는요. 2n이 여기 있죠? 그 다음에 2n제곱근 한 다음에 a가 여기 들어가면 되겠네. 그쵸? 이게 같냐? 이렇게 물은 겁니다. 근데 안 같죠? 왜요? 이건 shut it! Shut it! 좌변이요. 사실은 n제곱근 n제곱, 아, 이거 어떻게 읽어야 돼? n제곱의 제곱근 <laughs> n제곱의 제곱근 <laughs> 뭐야 이거? 2na이기 때문에 얘랑 얘랑 물론 같을 때도 있지요. 그쵸? n이 2면 같을 때도 있지만 일반적으로 n제곱과 2n이 같다고 말할 수는 없잖아. 그쵸? 그래서 이게 늘 성립한다고 말할 수는 없는 겁니다. 이해 갔어요? 따라서 옳은 것보다 기역 하나. 답은 1번. 자, 돌아와서 우리 거듭제곱근의 계산을 계속하고 있는데 뭐야. 이게 지금 하면 할수록 어때요? 여러분들 느낌에 야, 이제 맨 처음에 되게 무서웠었는데 이제 하다 보니까 어때? 좀 익숙해지고 친숙해지고 더 나아가서 이렇게 새롭게 정의된 내용까지도 위치와 형태 맞춰가지고 놓은 다음에 계산해 봤더니 할만하네. 이제 좀 느낌이 오네. 만약 그 느낌이 없다면 다시 이론, 정의, 계산, 공식, A스텝 차분히 더 풀어보시고 익숙해진 다음에 또다시 도전. 언제까지요? 예, 자연스럽게 산수가 될 때까지 반복해야 되는 걸 잊어버리면 안 된다. 절대로 무섭다고 아예 던져놓고 나중에 해야지는 없어요. 나중에라도 어차피 해야지. 그치? 그러니까 지금 당장 하세요. 뭘? 반복학습을. 그래서 지수와 로그가 친해질 때까지 반드시 산수 그다음에 정의들을 섭렵해 낼 수 있는 그러한 학생이 되길 바래. 이번 강의는 여기까지입니다.